창세기 45장은 요셉이 마침내 자신의 정체를 형들에게 밝히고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는 감동적인 전환점입니다. 아래는 개역개정판 기준으로 한 창세기 45장의 요약과 주요 내용입니다. 요셉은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모든 이집트 사람들을 물러나게 한 뒤 형들에게 나는 요셉이라 고 고백합니다. 형들은 충격과 두려움으로 말을 잇지 못합니다. 요셉은 형들을 안심시키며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야곱을 이집트로 모셔오라고 말하며 고센 땅에서 정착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형들과 끌어안고 우는 장면은 형제 간의 진정한 화해를 보여줍니다. 이 소식이 바로에게도 전해지고 바로는 야곱과 가족 모두에게 좋은 땅을 주겠다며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수레와 선물을 보내 아버지를 모셔오게 합니다. 형들이 돌아가서 야곱에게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전하자 야곱은 처음엔 믿지 못하다가 수레와 선물을 보고 기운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아들 요셉이 아직 살아있구나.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창 4528. 창세기 45장 주요 메시지. 용서와 화해. 요셉은 자신을 판 형들을 정죄하지 않고 용서함으로써 가족을 다시 하나로 엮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요셉은 고난과 상처 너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기쁨의 회복. 잃은 줄 알았던 아들이 살아있고 가족이 다시 하나 되는 기쁨이 회복됩니다.